2025년 5월 30일 여의도 국회 소통관에서 이준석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는 징계안 발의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징계 위기에 대해 전면전을 선언하며 진보정당의 위선 세력과 끝까지 싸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성상납 의혹에 대해 그는 이미 무혐의로 끝난 일이라고 강조하며 지속적인 의혹 제기를 정치 공작으로 간주했습니다. 민주당은 이에 반박하며 공소권 없음이지 무혐의는 아니잖아 라며 이준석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뉴스타파는 검찰이 뇌물 장부를 덮었다고 보도하며 성접대를 암시하는 문자도 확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준석은 삼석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20% 지지를 달라고 호소하며 이번 정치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정치 탄압을 받고 있다는 주장을 하며 지지층에 함께 싸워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준석은 윤석열과 이재명을 언급하며 자신을 죽이려 드는 정치적 음모에 맞서 싸우겠다고 결연히 선언했습니다. 그는 위선 세력과의 전면전에서 인권과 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목소리를 높이며 강력한 책임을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